머리에 무슨 갓을 쓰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이에요. 오, 잠깐만, 야, 나 갇혔어, 갇혔어. 안돼, 오지마, 안돼. 야, 거기 조심해. 거기 뾰족도. 넓은 공간이. 오, 이거 뭐야? 아니? 뭔가 엄청난 발견한 것 같습니다. 여기 열발전 시설 같은데요. 아예 작정하고 여기 열발전기를 설치를 해놓고 에너지를 빨아당겨 쓰고 있나 보죠? 근데 많이 부서져 있네. 이거 습격당했나? 일단 PDA다. 자, 마가렛 메이다의 기록. 마가렛 아줌마의 기록이 왜 여기 있지? 그리고 오! 대박! 부스터 탱크!
New blueprint synthesized.
야, 얼마만에 쓸만한 거를 지금 먹은 건지 아주 좋은 발견이군요. 일단 이 주변을 좀 더 돌아볼까요? 살짝 위험한 것 같긴 한데 와, 아무리 열발전을 하겠다지만 이렇게 대놓고 앞에서 야, 맛있게 구워진 원방고기가 있네요. 천연 숯불 원방고기죠. 오, 좋았어. 자, 지금이다. 자, 지금 안전할 때 빠르게 지나갑시다. 이거 잘못 지나가다가는 진짜 넉지구이가 넉지구이가 되겠는데? 오, <laughs> 통구이가 될 것 같아요. 이쪽 방향인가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길이 있긴 한가? 왠지 다시 밖으로 나가는 느낌인데? 아니야. 지하에 길이 있어. 좋습니다. 제대로 온 것 같아요. 천장이 막혀있죠. 좋았어. 지하 동굴로. 또 위치가 애매한데 여기 또 막혀있네. 이것도 열발전기 파편인 것 같으니까 안 먹어도 될 것 같고. 와, 이거 한두 개가 아니야.
Didn't I tell you to stay away?
From what? I don't even know who you are.
길이 맞나 보네.
Marguerite Maida's the name. You're on my turf.
아줌마 구역이에요.
Great. Can I come in and warm up?
우리 대화 좀 하죠.
What part of go away do you not understand, Alterra?
I'm not Alterra.
저 알테라 아니에요. 제노웍스거든요, 저는. 오케이. 이쪽 길이 맞나 봅니다. 아, 여기 거기네. 예전에 레비아탄 머리뼈 장식해놓았던 아줌마의 거처. 오, 좋아 좋아. 제대로 왔구만. 자, 일단 주변에 <laughs> 스캔할 수 있는 거를 좀 스캔을 해서 가야 되겠죠. 여기 바로 앞에, 아, 저희 언니가 개발했던 스파이 팽글링 파편도 있고요. 아이 귀여워. 그리고 여기 오, 데이터 박스도 있네. Water Filtration Suit. 에짜. 오, 이거는 왜 번역이 안 돼 있죠? 에짜. 저 할머니, 여기 주차 어디 하면 됩니까?
할머니! 할머니라고 부르면 대답 안 하나? 아줌마! <laughs> 자, 오, 주차를 여기 위에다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남의 집 지붕에다 주차하면 예의가 아닌가? 하지만 할 데가 딱히 보이지 않는단 말이죠. 여기 문풀이 있긴 하네? 여기다 도킹을, 아, 이거 이 아줌마가 타고 다니는, 오, prawn suit가 여기 도킹돼 있어. 오, 이 디테일 보소. 그럼 어쩔 수 없네요. 저는 <laughs> 이 집 지붕에다가 주차를 하고 가겠습니다. 자, 오케이. 혹시 지붕이 깨지면 아이고, 돈을 요구할지도 모르니까 조심조심. 됐다. Good. 오, 멋있어, 멋있어. 이게 뭐 레비아탄 뼈로 만들었다고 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으짜. 후. 지금 제가 이걸 타고 도망간다면 탑승은 안 되네.
그거 일리가 있구만.
에이, 먹지도 못할 떡 침이나 뱉는 심정으로. <laughs> 아이, 튼튼해, 튼튼해. 자, 여기서 또 건질 게 없나? 아주머니가 청소를 잘 안 하시네요. 엄청 더럽네. 아무리 혼자 사셔도 그렇지 손님이 올 때를 대비해서 이거 어느 정도 기본적인 청소는 하셔야지. 야, 여기 어떻게 사람이 살지? 아짜. 똑똑 들어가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아, 또, 아이고, 맞다. 예전에 봤던 장면인데 또 놀래네. <laughs>
I told you to stay off my land.
아줌마 친하게 지내요.
You trained that thing?
Next time I let him tear you to ribbons, Alterra.
알테라 아니라니까.
I'm not with Alterra. I'm Robin Ayu. I'm looking for information about my sister Sam. I think you might have crossed paths.
아, 언니랑 만났었나? 이 아주머니랑?
Bull crap. I suggest you take the time you need to come to your senses and then get off my seabase.
뭘 주는 거야? 저 먹는 거 맞아요?
If you're not Alterra, why don't you disable that damn tracking satellite tower instead of barging into my sea base?
<laughs>
Maybe once Alterra's off my back, I'll remember something about your sister. There's some junk on that table that might help. I couldn't get it to work.
아, 이 아주머니 츤데레시네. <laughs> 그 와중에 입구를 막아버리는 눈추적자. 아, 못 들어가게. 아이고 아이고, 안 갈게 안 갈게. 그래. 여기 나 이거 스캔만 할게. <laughs> 귀엽네. 훈련이 잘 돼 있네요. 어우, 오케이. 어흥 어흥. <laughs> 자, 일단 아까 테이블 위에 뭐 있다고 했는데, Test override module 파편. 아, 이거를 저희가 아까 뭐 먹었던 병렬 무슨 장치랑 합쳐가지고 만드는 것 같은데요.
Now I just need to build the test override module, and I can Disable that satellite tower.
아, 이걸로 델타 전초기지에 있는 그 위성 타워를 비활성화 시키는 거구나. 아, 그러면 이제 알테라가 저희를 감시를 못하나봐요. 오케이, 오케이. 아줌마가 원하는 게 그거구만. 시트럭 경계 방어 업그레이드 집기. 와, 이거 엄청 좋은 거네.
New technology acquired.
이 전기 방어 시스템 그거 아닙니까? 이런 중요한 거를 좀 잘 보이게 해놓지. 놔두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아, 놀래라. <laughs> 또 얻을 거 없나? PDA. 마가렛 메이다의 기록. 자, 지난번 패치 전에도 여기까지는 저희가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죠? 네. 이거? 이거를 지금 얘 먹이로 준 거예요? 이거 서브노티카 원작에서 열쇠로 사용하던 유물 아닌가? 이거 이제 아무 쓸모없는 건가 보네요. 그 외에는 뭐 더 스캔할 게 없어 보이죠? 꼼꼼히 봐야 됩니다. 놓치고 가는 게 없는지 테이블 위에도 한번 다시 살펴주고, 대충 다 둘러본 것 같네요. 자, 일단 저는 제 시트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에 주차해놨구나. 자, 그나저나 여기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또 되게 신비한 곳으로 갈 수 있지 않았나? 근데 그쪽은 이제 되게 깊어서 아마 지금 제 시트럭의 능력 가지고는 탐험을 못할 것 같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내려나가 보자. 몇 미터 지점인지. 프론슈트로 왔으면은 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이쪽이 길인 것 같죠? 아닌가? 여기 내가 왔던 데인가? 아, 하여튼 길치라서. 아, 여기 맞나 보다. 여기 계속 내려가는 곳이 있어요. 자, 이게 몇 미터 지점까지 연결돼 있는지 확인을 하고, 어? 뭐야? 갈 수 있나 본데? 오, 벌써부터 영롱한 색깔의 크리스탈이 저희를 맞이하고 있죠. 일단 불의 고기가 있는 것도 확인을 했고, 조금만 더 내려가 봅시다. 보자. 넌 이름이 뭐니? Jade Membrane? 아, 이거 이제 집에 가가지고 정비를 한번 할 때가 됐는데, 아, 이거 자꾸 궁금한 게 나오네. 자, 바위 분쇄개가 수중 부양을 하고 있고요. <laughs> 그리고 점점 더 깊은 곳으로 가집니다. 이쪽에도 틈이 있네.
Proceed with caution. A Leviathan class creature is near.
아, 그래요? 여태까지 안 알려주다가 갑자기, 네, 뜬금없이 알려주네요. 자, 여기도 중력건 파편이죠. 프론슈트 중력건 파편. 아짜.
자, 조금 더 내려가 볼까요? 아직까지는 탐험이 가능한 수심 범위 내에 있는데 무슨 소리야, 잠깐만. 어허, 이런! 이야, 섀도우 레비아탄. 오, 야, 몸집이 더 커진 것 같은데요? 움직임도 좀 더 자연스러워진 것 같고 머리에 무슨 갓을 쓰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이에요. 오, 잠깐만, 야, 나 갇혔어, 갇혔어. 안돼, 오지마, 안돼. 오, 오, 오. 자, 내구도가 지금 내구도가 빨리고 있나? 잠깐만요. 그만해, 그만 녹여. 어우, 오, 끼었어, 끼었어, 끼었어. 오, 오, 도망쳐. 지금이다, 지금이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라고 하면서 더 안으로 가고 있는데? 내구도가 한 번에 반이 날아갔어요. 자, 일단 요거는 어뢰 8파편. 아, 좋은 무기를 획득했습니다. 아, 좋았어. 이러면은 나중에 프론슈트를 타고 여길 방문할 때 든든하겠죠? 똑같은 게 또 있네. 더 가져갈 필요는 없는 것 같고, 바위 유충도 있네요. 바위 분쇄기가 있는 곳이라서 그런가 유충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뢰 8파편 필요 없고. 오! 남정석이다! 나이스! 이 귀한 걸, 좋았어. 남정석을 최대한 많이 가져갑시다. 인벤토리가 없을 텐데? 아이고, 마침 없네. 그렇다면은 먹을 수 있는 거는 먹어주고. 아짜. 야, 이거 그나저나 나중에 나가는 길 찾을 수 있으려나? 오. 내부가 상당히 넓은데요? 오케이. 대형 모거나이트 덩어리 라고 스캔이 되었고요. 오, 올라가는 길 있다. 오, 좋아 좋아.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나갈 수 있는 건가? 아까 전에 내가 들어왔던 입구가 아닌 것 같은데요, 그죠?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그럼 입구가 있다는 거군. 뭐야? 어? 아, 뭐야? <laughs> 아줌마 집이네. 제대로 왔네요, 그냥. 아. 자, 생각해보니까 제가 또 여기 신호기를 설치를 안 했더라고요. 티타늄이랑 구리가 있어야 되는데 있으려나? 여기다가도 하나 표시를 해놓고 가야 나중에 찾아오는데. 일단 티타늄은 있어요. 구리야 있니? 구리 어딨니? 구리야 제발. 구리 없나? 아, 여기 하나 있다. 보자. 신호기를 어디다가 설치를 하고 갈까나? 아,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스캔 되는구나. 어이, 큰일 날 뻔했네. 자, 메거릿 아줌마가 이걸 마음대로 치워버리면 안되기 때문에 이 구석에다가 몰래 설치합시다. 메거릿 아줌마의 더러운 기지 매더기. <laughs> 여기다 표시를 해놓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기지로 돌아가서 진짜 정비를 한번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만들 것도 많고 정리할 것도 많고 수확도 상당하죠. 아짜.
잠깐만. 근데 내가 여기로 들어온 게 이 아줌마를 찾으려고 했던 게 아니라 저건데? 설계자 유물 Q59를 찾으려고 했던 건데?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왜 자꾸 처음 찾으려던 거랑 다른 걸 찾게 되는 걸까요? 저기로 들어가는 입구는 아직 못 찾았는데 우선 저희 집으로 돌아가는 길목에 유물이 위치해 있다고 하니까 여기 아래쪽으로 같은 방향 쪽 길로 가면서 한번 길이 있나 없나 찾아보도록 합시다. 고고! 아, 이거 이쪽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자꾸 <laughs> 가다 보니까 이상한 데로 가게 되네요. 더 깊이 내려가는 데가 있네. 그리고 이 뭐야? 뾰족덫이 여기 있네요. 이 친구가 왜 여기 있지? 되게 뜬금없는 곳에 혼자 있는데, 아, 이거 수분도 점점 부족해지고 길이 여기가 맞나? 근데 이거 선구자 관련 건축물이 여기 왜 있지? 여기 주변에 뭐가 있는 건가? 일단 잠깐만. 이거 니켈 광석 아닌가? 니켈, 오! 아니, 니켈 광석이 왜 여기 있지? 이거는 또 가져가야 되는데? 아이, 중요한 게 지금 바다원숭아 이런 거 나 보이면 줘야지. 어? 진짜 주는, <laughs> 아, 진짜 주는데? 뭐야? 아, 진짜 가져왔네. 고마워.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야, 여기 뒤에 뾰족다리 있다. 조심해라. <laughs> 아, 세상에. 아, 달란다고 진짜 주는구만. 고마워. 여기 아래로 내려가 봐야 되나? 잠깐만. 야, 거기 조심해. 거기 뾰족돌. 뭐야? 어? <laughs> 아니, 이거 뾰족도시 지금 바다 원숭이를 먹었는데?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야! 야, 빨리 뱉어! 아, 뭐야 이거? <laughs> 안 돼! 우리 착한 바다 원숭이를 이 녀석이, 야, 얘 때려지지도 않네? 와, 대박이다. 이게 먹어지는구나. 와, 이 나쁜 녀석이네 이거. 아, 여기 뭐가 있긴 한데? 잠깐만. 오.
What you found is more than just an artifact.
야,
It will help me follow the traces my people left on this planet.
아, 그래요?
I'm glad I could help.
I know you would still prefer me to have a corporeal form of my own.
Well, yes.
If you continue searching, I may regain some of my connection to the network, piece by piece.
아, 오케이. 선구자들을 추적하는데 중요한 단서가 될 만한 걸 찾았다고 하네요. 일단 스캔을 하면 되겠죠? 설계자의 유물. 오.
야, 또 집에 가기 전에 한 건 하고 가네. 해양생물 분석기랍니다. 이 안에다가 해양생물을 넣고 분석하는 건가?
New technology acquired.
자, 양자 보관함 설계도도 얻었고요. 여기 아래쪽에 뭐가 더 있나? 바다원숭이야, 위에 조심해. 저기 너희 나가는데 저기 뭐야? <laughs> 저 위에 뾰족다리 있더라. 조심해. 아, 금은 필요 없는데, 아, 이거 거절을 못하겠어. 이거 영양분 블록을 그냥 먹어버리고 하나 받아갑시다. 고마워. 아, 뭐야?
How do you people communicate if you are not networked?
What do you mean? We just talk to each other.
님들 말 안 하세요?
Is that primitive? We exist as data.
지금 나랑 말하고 있으면서, 그죠?
Aware of each other's thoughts and needs. Scientific endeavors are accomplished much more smoothly.
저기 아저씨 말씀하시는 건 좋은데 지금 제가
There's more to life than research, Evan. I can't lie.
수분이 부족해요.
Work would go faster if I could read my colleagues' minds, but thoughts are private, and people have their own inner lives.
저기 주인공님, 저 님 말하다가 목말라 죽어요.
People change and need space to think.
Space helps you think. I find that being separated from the network is very...
아, 말씀들이 많으시네. 지금 얼마나 위험한 상태인지 모르시나?
What do you mean by quiet?
Imagine 1,000 strings, each playing its own range of notes, none louder than the others.
<laughs> 야, 이거 난감하네.
Each one builds harmony, a continuous hum in the background of existence.
하모니. 하모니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야, 이거 어쩔 수 없다. 일단 아이 두 개 아이템 위치를 바꿀 수 있네요. 오, 좋아. 이러면 이걸 하나 먹어서 인벤토리를 확보를 하고, 아짜, 여기 젤주머니라도 먹어가지고 수분을 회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배터리가 언제 나갔어? 아하, 큰일 났네. 배터리도 없는데 일단 요거를 먹어서 수분을 살아도 채웁시다. 일단 살아야 되니깐요. 이건 뭐야? 어? 이건 또 무슨 알입니까? 오, 뭐지? 크기가 작은 알이네요. 자, 일단 알이고 자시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는 게 먼저입니다. 지금 수분을 젤주머니를 이용해서 억지로 채워놨는데 이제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야, 드디어 집이 보입니다. 와, 긴 여정이었다. 저 그나저나 이거 뭐야? 다리 어디 갔어? 로딩이 덜 됐나? <laughs> 왜 집에 다리가 하나도 없죠? 어? 아, 이제 생긴다. 깜짝이야. <laughs> 아우. 야, 힘들었다. 아짜. 야, 그래도 탐험 갔다 왔을 때 이렇게 예쁜 또 집이 있으니까 기분이 상당히 좋네요. 자, 일단 오늘 서브노티카는 여러분 여기까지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탐험을 계속 나가보긴 할 건데, 그 전에 이번에 또 가지고 왔던 각종 재료들을 정리하고 또 청사진 만들고 업그레이드를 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 운디오스.